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지난편에 이어서 좌파 우파 안보 대결 두 번째 이야기예요. 와이에스 이후에 들어선 디제이 김대중 정부는 거의 대부분의 보수 우파들이 좀 싫어하고 비판하는 정권일 겁니다. 간첩이니 종북이니 하는 말들도 거침없이 오가는데 의외로 이 김대중 정권에서 국방력 강화를 위해 투자한 것들이 적지 않아요. 아이엠에프 사태로 경제가 깽판난 상황에서도 이지스함, 크루즈 미사일은 물론, 이게 크루즈 미사일이라는 거는 막 때려 부수는 탄도 미사일과는 달리 이제 정밀 타격을 하는 미사일입니다. 이런 건 물론이고 이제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라는 것의 개발이 추진됐고 손원일급 신형 잠수함도 그 시절에 이제 도입이 시작된 거예요. 또한 육방부라 불릴 만큼 육군 일색이었던 그런 국방부의 지상군 중심의 증강에서 공군력으로 관심을 돌려가지고 케이에프엑스 전투기, 무인 전투기, 나로호 등의 항공우주 전력의 개발에 착수한 것도 김대중 정권입니다. 해군 부문에서도 한국형 구축함 사업으로 이지스함이 건조되었고, 그동안 미국과의 협약으로 탄도미사일의 사거리가 백팔십 킬로미터로 제한돼 있던 것을, 그러니까 백팔십 킬로미터 넘어가는 미사일을 개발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명백한 주권 침해 행위였는데 미국이 슈퍼 갑이고 우리가 슈퍼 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던 겁니다. 이것을 김대중 때 백팔십에서 삼백 킬로미터로 늘려가지고 거의 북한 전역을 미사일 사정권에 뒀습니다. 그리고 한미 미사일 협정의 틈새를 노려서 탄도미사일 대신 사거리에 제한이 없는 크루즈 미사일, 이거를 이제 이스라엘과 협정을 맺어서 개발한 것도 요때입니다. 게다가 디제이 시절부터 군장병 복지 개선, 참전용사 보훈에 대대적인 투자를 하여서 육이오 전쟁과 월남전 참전용사들에게 수당이 지급되고 전사자 유해 발굴도 그때부터 또 시작된 거예요. 일, 이 차 연평해전이라는 전면적 도발도 그 시절에 있었지만 단호하게 격파해버렸지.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북괴군 따위는 더 이상 국군과 맞짱 뜰 레벨이 아니라는 걸 드러내 보였죠. 이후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과 햇볕 정책으로 외교적으로도 남북 간 안보 위협이 대폭 줄어든 평온한 상태를 만드는 성과도 올렸습니다. 물론 어, 기분 더러운 국민들도 많았죠. 왜 이렇게 북한에 퍼주냐 이러면서. 이러한 안보 정책은 디제이를 이은 노무현 정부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상상하기 힘들지만 노무현 대통령의 별명이 꿈과 희망의 군국주의자 <laughs> 내지는 동북아의 호전광이었을 만큼 국방력 증강에는 굉장히 진심이었습니다. 보세요. 보시면 어, 이게 노무현 대통령의 그 청와대 집무실 책상 모습인데, 어마어마한 신형 무기들, 이게 다 새로 도입해올 이제 무기 장비들 모형을 이제 책상 위에 전시해 놓은 거예요. 아리랑 위성 이 호, 티 오십 골든 이글, 케이티 일, 손원 일급 잠수함, 뭐 등등. 어마어마한 신형 무기들이 에, 노무현 정부 때 개발되고 도입되었고, 자, 또 보세요. 국방개혁을 위한 예산들이 이렇게 편성이 됐습니다. 이천오 년 원안계획, 이천구 년 수정안 계획, 총예산 육백이십일 조, 오백구십구 조. 아, 그러니까 이천 년 노무현 때 육백이십일 조로 짰던 거를 이천구 년이면 이명박 때인가? 저때 이제 오백구십구 조로 깎았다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한데 좀 씁쓸하죠? 이렇게 보면 이제 육군, 해군, 해병대 쭉 이렇게 이제 이 예산들을 편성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해마다 팔 점 팔 퍼센트씩 대폭 증가한 국방비로 공중 조기경보기, 케이 투 신형 전차가 도입 개발되고 병사들의 월급도 인상되고 전문 하사 제도가 생긴 것도 이때입니다. 그러니까 그 병장들을 바로 전역시키지 않고 하사 계급장을 달아주고 한동안 더 단기간 더 이제 군대에 근무하게 하는 그런 제도예요. 그리고 어, 무기와 장비를 도입하는 전력 증강 예산은 거침없이 팍팍 주어졌답니다. 전 정권 때 착수된 정책도 없애거나 줄이지 않고 계속 투자를 하여 이어나갔고, 오히려 예산 문제로 없앴던 사업도 재개하고 그런 식으로요. 아이엠에프 때 이제 예산 문제 때문에 엎어진 사업도 다시 하고, 노무현 정권의 안보 슬로건은 자주국방이었습니다. 그 정권 때 자주국방, 자주국방 엄청 말, 말 많이 했었잖아. 비록 미국과의 사이는 깽판이었지만 한미동맹이 휘청거린 만큼 국민들의 안보 불안을 상쇄하기 위해 그만큼 국군의 군사력을 강화하는 것에 집중한 결과 이 시절에 증강된 국군 전력은 이미 북괴와 일본을 능가했고, 심지어 지상군은 중국 육군보다 한 수 위라고 평가될 만했습니다. 이렇게 곱게 진행되던 국방력 강화 사업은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면서 휘청거리게 됐는데, 예? 아니, 좌파 정권이 물러나고 우파 정권이 들어섰는데 그게 뭔 소리냐고요? 보세요. 국방과 안보는 예산 액수로 제가 평가한다고 말씀드렸잖아. 근데 이명박 정권 들어가지고 국방 예산 증가율이 확 깎였기 때문입니다. 음? 보세요. 노무현 정권 때 휘청거린 한미동맹을 강화했죠. 나는요 오바마 좋은 걸 어떻게. 어쨌든 노무현 때 이제 좀 휘청휘청했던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오바마와 절친이 된 것까지는 괜찮았고, 한미 미사일 사거리 협정을 다시 개선해서 기존의 삼백 킬로미터에서 팔백 킬로미터로 연장시킨 것도 이명박 정권의 중요한 안보 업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북한과의 관계에서는 앞전 김대중 노무현 정권과 달리 강경한 태도를 보였고 질질 끌려다니거나 퍼주기만 하지 않고 할 말 하면서 당당한 모습이라 좋았지만 그 결과 천안함 피격과 연평도 포격전이라는 대사건이 터져서 상당한 전쟁 위기가 감돌았습니다. 뭐, 뭐 이명박 정부가 잘못해가지고 북한이, 뭐 북한에 뭐 도발을 불렀다 이런 말은 안 할게요. 근데 그런 와중에 노크 귀순을 비롯해서 전방 경계 태세가 해이해진 기미들이 나타났어요. 그에 덧붙여 불량 방탄복, 총 쏘면 뻥뻥 뚫리는 방탄복, 해상작전 헬기나 음파 탐지기 등 이런 무기들, 장비들을 도입할 때 최악의 방산 비리들을 같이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군장병 복지와 처우의 열악함으로 자살률도 굉장히 증가하는 등 이거 총체적 난국이었대요. 그러니까 북한하고 싸우자 싸우자 이러는 거는 괜찮았는데 문제는 군 경계태세나 어? 실질적인 국방 전력 이런 거에는 굉장히 미흡했다 그 말이야. 한마디로 한미동맹은 강화하고 남북관계는 대립하고 국방 투자는 삭감하고 장병 복지는 미흡하고 경계태세는 깽판이었다는 게 이명박 정권의 안보 성적표입니다. 북한에 할 말 다 하고 큰 소리만 낸다고 안보가 저절로 튼튼해지지 않는다는 첫 번째 증표인데 그 뒤를 이은 박근혜 정부도 우리 생각만큼 안보의 진심이라고 보기는 힘들었습니다. 물론 목함지대 도발과 서부전선 포격이라는 심대한 전면 도발 앞에서 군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담대하게 맞서는 훌륭한 지도자의 모습을 박근혜 대통령이 보여주셨지만 안타깝게도 국방과 안보는 앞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북한과의 대립에서 단호하고 담대하게 맞선 건 훌륭했지만 국방 예산은 더 삭감되고 예산이 줄었다는 것은 전력 투자와 증강에도 미흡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명박 정부 때처럼 군납비리, 방산비리는 판을 쳤고 안보를 강조하면서 노무현 정부 절반 수준의 예산만 투자하는 것은 의의를 상실하겠습니다. 외교적으로도 중국의 전승절에 참석하면서 미국의 사드를 배치하는 등 갈팡질팡하는 모습이 없잖아 있었고, 대체로 한미동맹의 유지와 강화에는 적극적이었지만 실질적인 군 전력 및 국방력 강화에는 열심이라 보기 어려웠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이후 들어선 문재인 정부는 정말 많은 보수 우파 국민들이 그때도 지금도 빨갱이니 간첩이니 종북이니 하며 적화통일, 공산화, 연방제 통일을 획책한다느니 하며 손가락질하고 비판하고 있는데, 과연 그 주사파 정부의 국방 안보 성과는 어땠을까요?
근데 이건 좀 의외였거든. 의심할 여지 없는 새빨간 종북 주사파라는 걱정에 비해서 그 정부 또한 앞전 노무현 정권 때처럼 국방과 안보에는 뜻밖의 열심이었습니다. 보시면은 박근혜 정부 때 사 점 구 퍼센트였던 국방비 증가율이 문재인 때 칠 점 오 퍼센트로 대폭 증가했어요. 이천이십 년에는 일본의 방위비도 추월했답니다. 어? <laughs> 뭘까 이 상황. 그리고 문재인은 이제 뭐 항공모함, 뭐 경 항공모함을 도입하자, 핵잠수함을 도입하자 하면서 은근히 무기 도입에는 또 진심이었거든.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십이 년 만에 한미 미사일 사거리 협정을 완전 폐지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꼴리는 대로 이제 탄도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어요. 엄청난 쾌거를 올린 겁니다. 이건. 이거 하나로도 문재인의 국방안보 업적은 진짜 알아줘야 돼. 그리고 이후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착수했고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의 현무포, 어, 탄도미사일 개발에도 성공했습니다. 걸그룹 레드벨벳을 대동하고 북한으로 가서 냉면이나 먹으며 허허거리다가 온 모습과 달리 문재인의 국방정책은 굉장히 공세적이었어요. 문재인과 같이 웃고 떠들면 냉면 처먹었던 김정은의 북괴는 과연 여기에 어떤 반응이었을까? 그리고 정권 교체를 통해 들어선 윤석열 정부의 안보 상태는 어떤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To be continue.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